자, 다음날 어머님에게 드릴 선물을 사러 마트를 찾았는데요. 선물은 바로 귀한 우리 한우입니다.
있다.
한우 판매점은 한우 자조금 관리위원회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우와, 맞네, 이게. 와, 다 있네, 여기. 와. 여기 지금 어디 한우인 거죠?
네, 이거는요, 우리 고양시에서 생산한 한우가 되겠습니다.
아,
우리 땅에서 자란 어, 한우, 맛있는 건 누구나 다 잘 알잖아요. 그런데 장점도 정말 많더라고요.
이 한우는 동물성 단백질이 풍부한 건 당연하고요.
예. 예.
아, 각종 필수 아미노산하고 아, 올레인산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 우리 어르신들에게는 노화를 방지하고 또 각종 질병, 또 골다공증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.
아, 네. 그래요.
네,
와, 이거 어르신들한테도 굉장히 좋네요.
네, 큰 도움이 됐겠습니다.
예.
어르신들에게 특히 좋은 한우를 양손 가득 구매했습니다.
아, 제가 이 싱싱한 한우 가지고 요리하러 갑니다!
어, 비결 보세요.
아우!